자, 안녕하십니까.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이에서 보라
또 탁보아러 씨와 함께 온 이곳은 바로 포방터 홍탁집에 또 재방문했죠.
왔어요, 왔어요.
벌써 세 번째 재방문입니다. 초계국수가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발빠르게 또 저희들이 또 맛보려고 왔는데요. 어떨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육수입니다.
맞습니다.
육수하고 면발 이게 얼마나 맛있느냐 뭐 이 차이인데 초계국수 많이 먹어본 저로서도 일단 오늘 좀 냉정한 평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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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아 맞다, 그 홍탁집 사장님 또 건강도 안 좋잖아요. 아, 그것도 저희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보라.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좀 어렵네.
말, 말 너무 못한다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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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도 정착하기 좀 힘듭니다만 좀 좀 좀
말 진짜 너무 못한다. 어, 얼굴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다 못하네 그냥.
얼, 얼굴도 못하고 뭐야.
신났네, 신났어 아주 그냥.
제가 원래 열 시 오십 분에 왔습니다. 그 결과 앞에 한 팀 있고 저희가 두 번째 팀입니다. 그리고 제 뒤쪽으로 한 두세 팀 정도 있습니다. 메뉴판 보시면 말입니다. 점심 메뉴가 초계국수로 어, 바뀌었습니다. 여름 동안은 닭곰탕을 하지 않는다는 거 요거 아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김치가 나왔는데 조금 특이한 점은 닭곰탕 때 김치보다 살짝 조금 더 익은 김치입니다. 아주 냄새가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육수를 공짜 주신다고? 어, 요거 무제한.
추가는 무제한.
어, 요것 또한 그 하나의 꿀팁입니다. 자, 초계국수 나왔습니다. 방송에서 봤던 딱 그 비주얼이고요. 근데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게 방송에서는 이 살얼음까지는 안 나왔잖아요. 어, 살얼음을 여기 살짝 살얼음 있게 해가지고 나왔고요. 닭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곰탕만큼의 어떤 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휴, 아씨, 아, 이거는 맛있다. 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맛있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국수 만약에 면을 추가하시게 되면은 천 원입니다.
아 이거는 그 처음에는 굉장히 시원하면서 달짝지근하면서 마지막은 겨자의 톡 쏘는 맛이 살짝 들어가서 삼박자가 띵띵똥 띵띵땅 이렇게 느낌이 옵니다.
어, 어, 띠링띵 띠링띵.
띵띵. 이거는 사박자지. 띵띵띵. 요거 세 개.
어, 아, 그래요?
이게 딱 옵니다. 아우, 네.
어, 그럼 저도 한번 이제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 맛 설명을 되게 잘했구나.
맞아.
<laughs> 어, 딱 그겁니다.
음.
아, 이거 맛있네, 이거.
그리고 안에 그 고추는 좀 매운 고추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좀 참고하셔가지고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각오해라.
내가 진짜 물어볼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고추 빼달라면 빼드려요?
아, 빼죠. 예.
애, 애기들 오고 이러면? 어, 음,
어, 그래. 음.
지금 초계국수가 청양고추 들어간 게 신의 한 수예요.
예.
어, 우리는
어, 아니 우리는 맛있는데,
네.
맛있는데.
우리는 너무 맛있는데 애기들, 음,
그 어린 아이들이나 좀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빼드립니다.
네, 그럴까봐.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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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너무 맛있어요.
자,
맛있다, 맛없다. 하나, 둘, 셋. 맛있다.
맛있다. 이거 하나 먹으면 계곡 위에 편상에서 먹는 느낌이 확 납니다. 이거 먹는 순간.
방금까지 더웠는데 주변 내내 좀, 좀 더웠거든요.
어. 음.
딱 들으면서 이게 다 확 해소가 돼버리는 그런 맛입니다. 이거 정확하게 설명드리자면 향은 고소한데 맛은 살짝 새콤한데 끝맛은 살짝 매콤함이 딱 들어오면서 쫄깃함과 함께 섞이면서 어마어마하게 다채로운 맛, 맛있는 맛이 납니다. 아, 그리고 너무 시원한 맛까지. 아, 이건 진짜 맛있다. 자, 쫙.
김치가 적절하게 익은 김치이기 때문에 이게 같이 이게 합이 굉장히 어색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익숙합니다. 네.
아, 익숙한 맛입니다. 아, 훌륭합니다, 이거.
네.
제가 하루에 한 팔백 명 이상이 먹는 초계국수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
네.
거기는 구천 원이었나? 팔천 얼마였나? 구천 원인데 양은 여기보다 확실히 많았어요. 근데 거기보다 맛은 와, 한 열 배 이상 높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번 김치랑
어, 예, 알겠습니다. 먹어봐요. 어때요?
초계국수가 김치랑 결혼했네.
그렇죠.
천생연분이야. 음, 오래 잘 살겠네.
근데 왜 초계국수요? 왜 초계국수요?
처음에 이걸 만들 때 닭을 잡아야 되는데 닭이 다 도망갔는데 한 마리가 이렇게 웃고 있는 거예요. 어, 저 친구 날 보고 초계네.
어, 그래요.
너 나보고 초계했지? 내가 그럼 널 잡아먹겠다. 이거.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네.
잘 먹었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건강이 너무 걱정인 거죠.
제가 지금 당뇨가 좀 심해가지고 제 신장이 안 좋아, 지금 안 좋아요, 사실.
어. 안 좋은 상태예요.
네, 안 좋은 상태인데 이제 대표님이 건강을 찾기 위해서 운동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대표님이 헬스를 끊어주셔가지고
어. 음. 음.
음.
삼 개월치를 제가 운동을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음. 다니고 있어요, 확실해요?
예, 그럼요, 운동하고 있죠.
아.
어, 원래 돈가스 사장님이 끊어준다 했는데 안, 안 끊어줬네 그분이.
네. 아니, 아니에요. 네.
뭐야?
<laughs>
안 끊어줬어.
아니 그 저기 뭐냐 그러면 요새는 돈가스 안, 뭐나 안, 드, 안 드세요?
네. 아니, 못 먹죠. 네. 왜 그래?
식이요법
식욕 다
네.
다 하고 있고.
하고 그러니까 네.
어, 그래요. 빠른 건강 회복 부탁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저기 언제까지 초계국수는 언제까지입니까? 네.
이거는 일단은 구월 말이나 시월 초까지는 제가 할 것 같고 시월 일일부터 이제 닭곰탕을 다시 시작하려고 지금 생각을
네. 아. 네. 네.
어, 어 그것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
이제 생각인 것이 이제 그때까지 또 만약에 덥다면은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초계국수 좀 이어질 수 있다.
네, 네.
팔월, 구월 달까지는 닭곰탕을 안 파는 걸로.
네, 네.
네, 여러분들 이거 좀 참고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네, 갈게요.
예, 예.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